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지러운 세상 중심을 잡고 국가의 쓴소리를 해주고 계십니다. 국가의 어른이신 박찬종 변호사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얼마 전에 이제 4.3 사건의 후유증이 지금까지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민주당과 민주당 지지자들은 윤석열 대통령 팀을 공격하는데 이걸 호재로 활용하고요. 국민의힘은 이거 가지고 또 발언 가지고 설왕설래하면서 자기들끼리 또 좌충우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4.3 사건에 대해서 이번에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후유증이.
제주도 4.3 사건은 75년 전 1948년 4월 3일에 발생했던 남로당이 주도한 그 다음 달 5월 10일, 4월 3일이니까 다음 달 5월 10일 이게 제헌 국회의원 선거.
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제헌 국회의원 선거라고 하는 건 임기 2년으로 헌법을 제정해서 정부를 수립하기 위한 국회거든. 그러니까 지금 20대 국회니까 1대 국회의원 선거지요.
네.
그거를 제주도에서 세 사람을 뽑는 3개 선거구에 그 선거를 방해할 목적으로 남로당에 일으킨 폭동에서 비롯돼 가지고 그 진압 과정에서 양민의 상당수가 희생된 사건. 요게 이제 4.3 사건인데, 이게 종북 주사파가 4.3 사건을 어떻게 정의하는 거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이렇게 정의를 했어요. 48년 4월 3일 남북 단일 정부 구성을 염원하는 제주도민들의 평화적 집회와 시위를 군경이 무차별로 진압 학살한 사건이다.
그래서 군 책임자, 경찰 책임자 무릎 꿇게 했잖아요.
그렇지.
사과하게 했잖아요.
그러니까 국방장관하고 경찰청장 대동해갖고 임기 2년째 되던 해 가서 사과하라 고개 숙이도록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핵심은 4.3은 남북 통일정부, 그러니까 남북 갈려가 각각 정부를 수립하지 말고 통일정부를 수립하는데 제주도민들이 기여하기 위해서 5월 10일에 있을 이 선거에 국회를 뽑으면 남조선만의 정부가 수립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걸 파괴해야 된다. 이걸 방해해야 된다. 그래서 폭동을 일으킨 사건이거든요. 네. 요걸 진행을 간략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 주모자가 김달삼이거든.
네, 김달.
1923년생이고 48년 그 당시에는 그러니까 25살, 26살, 만 25세.
청년이죠. 뭐 아무것도 못하는 청년.
근데 부잣집 아들이에요.
네.
그러니까 일제시대 고등학교도 일본의 이 명문고등학교를 나오고 대학도 명문사립인 주오다이 갖고 중앙대학을 나왔습니다.
중앙이죠, 우리말로. 네.
그러니까 학창시절에 그때 일본 유학생의 상당수는 막스 레닌에 심취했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 조국을 이렇게 잃어버렸으니까 이 공산주의 사상으로라도 우리 조국을 광복시킬 수 있는 길, 이런 데 자극을 받아가지고 이거 3.1 선언서도 그 이전에 28 선언도 전부 도쿄 유학생들이 일으킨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에 김달삼도 완전히 젖어 있다가 그래서 졸업과 동시에 일본군 육군 소위로 8.15 해방을 맞이했어요. 그래가 이제 귀국해갖고 남로당 활동에 가담을 해서 46년 10월 1일 대구 폭동 사건의 현장에 주도적으로 관여했어요. 그 공로를 박헌영 등 지도부에 인정받아가지고 48년 4.3 사건에 이걸 폭동을 일으키라는 이게 임무를 부여받았고, 그 당시 이제 박헌영은 이 군정청에 의해서 이 남로당 해산 명령을 받고 체포령이 내리니까 해주로 탈출해 갔었어요. 거기에서 이재복이라고 하는 남로당 군사책을 비밀리에 보내가지고 김달삼하고 접촉하게가 김달삼이 면밀한 계획을 세워가지고 4월 3일 새벽 4시를 기해가지고 13개 경찰서 공공기관을 습격, 그리고 군인 경찰 닥치는 대로 우익 인사들 사살하는, 이게 4.3 사건 폭동의 시작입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경찰서도 습격당하고 집파출소도 습격당하고 공공기관 이 꼴이 되니까 치안 공백 상태가 왔거든. 그 경찰이 얼마 있었나요? 그러니까 미 군정청, 그 당시는 군정이니까, 그러니까 본토에서 경찰을 파견했고 모자라니까 군인도 파견하고 소탕작전에 들어가니까 이 주력들이 한라산 줄기를 타서 계곡으로 전부 숨어 들어가 게릴라가 되어버렸어요. 그 게릴라전이 시작된 거예요. 근데 제주도 지형상으로 이게 자연부락이 이 한라산 계곡을 따라서 독립된 부락들이 무수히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입산한 이 게릴라들이 식량 투쟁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먹거리를. 그럼 밤에 내려와서 거기에 이제 이 밥도 얻어먹고 식량도 얻어가지고 가는데 그 당시 제주도는 말이죠.
약탈하고.
이게 외딴 섬이 돼갖고 남로당 당원이 전국에서 가장 밀집도가 높은 도였대요. 추정으로 70%가 남로당 당원이었다는 설이 있어요. 물론 남로당 당원은 자발 또는 비자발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한 집 거너 하나쯤은 이게 남로당과 관계 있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런 게릴라들에게 자익은 아니건 이게 협력하는 거 불가피하게 됐고, 그러니까 소탕 작전을 할 때에 공비가 어젯밤에 이 마을에 들어왔다는 흔적이 있으면 그 경찰과 군인이 들어갈 수밖에 없지요.
그렇죠.
그런 진압 과정에서 청야 작전이라는 게 있을 수 있지요. 일단 게릴라들이 생존할 수 있는 마을을 이렇게 없애는 작전, 이런 과정을 통해 가지고 게릴라가 소탕도 되고 동시에 정말 순수한 민간인 문재인 대통령이 말하는 양민도 거기에 섞여서 희생당한 것이 많이 있다.
양민, 민간인들 일부 포함됐죠. 네.
그러면 김달삼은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놔놓고 탈출했어요. 그래가지고 해주에 가가지고 평양을 가서 이 북한 정권 제1기 대의원이 됐어. 국회의원이. 그래 훈장을 받고 김일성한테 격려도 받고. 그래 어찌 되느냐. 1950년 6.25가 나던 해 2월 달에 너는 원래 게릴라전에 아주 성과를 올렸으니까 네 독립부대를 뭐 200명인지 데리고 가서 이게 한국의 후방을 교란해라 말이야. 이승만 정권을 교란해라 이래가 태백산맥을 타고 <clears throat> 내려와서 경상북도 지역에까지 내려왔어요. 근데 그 사살이 됐어. 사살이, 그러니까 6.25 전에 사살이 됐어.
네.
그러면 어찌 되어 있느냐. 평양의 근교에 있는 혁명열사능에 혁명열사 <clears throat> 김달삼 묘 이런데 그 가묘야. 시신은 없어. 여기서 죽었기 때문에 사살당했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래서 이 평양에서 칭송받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김달삼의 조명을 해서 보면 그 인생이라는 게 그게 28이나요. 이때 죽은 거거든요.
네.
부잣집 아들 태어나서 이론적 공산주의자가 됐지. 그 사람은 김일성주의자라고 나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이렇게 헌신해가지고 결과가 김일성 일가 세습 황제체제가 됐다고 생각하면 그건 절대 이게 제주도 폭동 주동자가 안 됐을 거예요. 그 앞을 내다볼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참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다.
그렇죠.
요게 이제 이 제주 4.3의 직접적인 과정이 되게.
네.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말하는 것처럼 남북 평화 통일을 기원하는 평화적 집회 시위를 군경이 무차별로 학살했다는 건 말이 안 되는, 이미 그때는 우리는 48년 4월 3일에 제주 사건이 일어났지만 5월 10일 선거를 통해서 8월 15일 헌법을 만들라고 정부 수립됐는데 북한은 이미 김일성이를 괴로로 내세우고 정부 선포만 안 했지 이미 단독 정부 만들어놨을 때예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8월 15일 정부 수립을 발표하고 중앙성 광장에서 이승만 대통령 취임을 했는데 9월 9일 그렇게 되니까 24일 뒤에 북한은 이 인민공화국 선포를 했거든. 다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그러니까 경위가 이런데 이제 <clears throat> 2000년 김대중 대통령 때에 4.3 특별법을 만들었어요.
네.
이걸 시청자 여러분들이 제가 요 특별법이 2000년에 제정돼 가지고 이게 4.3 사건이 뭔지 요 정의를 내린 게 있습니다.
네.
요거 내 메모한 걸 보고 말씀드릴게요.
DJ가
1948년 4월 3일 발생한 소요 사태로 무력 충돌로 인해서 1954년 9월 21일까지 무력 충돌로 인한 이 피해를 양민들을 이게 위령하고 이게 손실을 보상하기 위한 이 법을 제정한다. 여기서 뭐가 구멍이 생겼는가 하니까 무력 충돌이라고 했어. 그러니까 이 무력과 저 무력이 충돌했는데 남로당 게릴라 무력과 대한민국 쪽의 군경과의 충돌인데 그냥 무력 충돌로 일어난 양민의 피해다.
국군.
그러니까 어느 편이냐 이 말이야. 어느 편.
애매모호하게 해놔버렸네요.
애매모호한 게 아니라 구멍을 뻥 뚫어놨지 이게.
그러니까, 예. 그 남로당이란 걸 싹 빼버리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게
예.
전범이 돼. 이게 좌익들이 말하는 4.3 사건, 문재인 대통령이 그렇게 말한 그 전범이 이 특별법도 이렇게 돼 있어요.
네.
그런데 이게 그때 국민의힘당, 그때 아마 이름이 한나라당이었을 거예요. 이게 만장일치로 통과됐는데 참 지난 일이지만은 4.3 사건의 본질을 아는 내 입장에서 그때 국회의원이었더라면 글쎄 기권밖에 안 했을 것 같아. 그러니까 그 당시 야당인 한나라당도 제주 4.3 사건 양민 학살 사건이라고 하니까 그게 주눅이 들어가지고 그냥 이 법을 그냥 만장일치로 통과시켜 버렸단 말이에요.
그 지금까지도 국민의힘 주눅 들어있어요. 거기에 4.3 사태에 대해서요.
자, 이 피해가 지금 이 대표 말한 대로 태영호 의원이 전당대회 직전에 이게 제주 4.3 사건에서 북한의 지력에 의한 이게 폭동이다.
지금도요. 네.
그건 내가 말한 거하고 그 뒤는 똑같아요.
네.
이랬더니 당 지도부가 정진석 비상대책위원장이 국민 정서에 어긋나는 발언을 하지 말라 이랬다고.
무슨 국민 정서, 이게, 그러니까 쫄고 있는 거예요.
국민 정서.
그 양민 학살이란 저거에.
국민 정서는 양민 학살이다. 여기 법에 말하는 무력 충돌이다. 이 무력 저 무력 안 가리고 그냥 무력 충돌 <laughs> 과정에서 일어난 거. 근데 거기에 내가 알기로는 피해 보상에 군경은 빠져 있을 거예요.
예.
게릴라에 의해서 직접 사살을 당한 군경도 숱하게 많거든.
그렇죠.
근데 그러니까 이제 태영호 의원이 지도부가 그렇게 나오니까 약간 후퇴하는 발언을 했어요.
네.
후퇴하는 발언을 했는데 이번 4.3 사건 후에 김재원 최고위원이 무슨 말을 했는가 하니까 민주당이 이재명 대표가 그 내려가고 국회의원 수십 명이 따라가서 대변인 성명을 통해서 윤석열 대통령의 여기 왜 참가하지 않느냐, 영령을 모독하고 제주도민들을 모독하는 일이다. 이렇게 이제 띄우니까 김재원 최고위원은 나와 같은 생각을 한 것 같아. 내가 뭐 물어보지는 않았지만은.
할 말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띄울 일이 아닌 것인데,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는가, 이렇게 이런 등급으로 이게 추모할 일이 아니다. 낮은 등급의 추모다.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것도 국민 정서에 어긋나니까 앞에 뭐 두 분의 실언까지 겹쳐가 한 달 동안 활동 중단하라 이랬고, 그날 이준석 전 국민의힘당 대표도 제주도에 갔어요. 자기 측근 지지자들 뭐 천하라면 이제 되고 가고 기자들에게 4.3 정신을 모독해서는 안 된다.
아, 미친놈이야. 이건 뭘 알지도 못하는 놈이야.
그래. 그게 이제 뭔가 하면 대통령이 안 왔다 이거야. 그걸 빗댄 것 같아.
예, 그거죠.
그런데 이준석 대표에 대해서 이 이봉규 TV를 통해서 이준석 군, 난 늘 군이라고 불렀어.
그렇죠. 아, 손잡벌 아닙니까? 뭐.
손잡버리지.
예.
이준석 군, 4.3 정신이 도대체 뭐야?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말한 그게 양민 학살을 한, 그래야 그 당시 군경, 그게 결국 대한민국 정부지. 대한민국 정부를 탓하는 그게 4.3 정신이냐? 어? 여기 한번 불러내줘요. 이봉규 TV에서.
아, 저 꼴 보기 싫어서 안 부릅니다.
아예 한번 오라고 그래요. 그럼 내가 내 측근들 시켜가지고,
아유, 그럴 가치가 없습니다. 변호사님 괜히 아유, 싸대기부터 날리겠지.
아니, 여기 와갖고 왜 그런 얘기를 했는지, 그리고 3월 9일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 왜 내부 총질을 했는지, 이거 좀 따져봐야 돼요.
네.
그러니까 이게 전부 분위기가 말이지, 그게 이게 국민의힘당 지도부도 쫄아가 있어. 그리고 참 유감스러운데 국무총리 한덕수 총리가 그날 읽은 추도사에도 4.3 사건으로 희생된 영령들을 위로하고 이렇게 돼 있다고. <laughs> 희생된. 그러니까 이 특별법 그대로야. 무력 충돌로 희생된 거하고 똑같은 말이거든. 이 무력인지 저 무력인지. 그러니까 남로당 김달삼이 지휘한 무력, 이거는 완전히 제압을 해야지.
그럼요. 아니, 폭동인데요.
그건 제압을 해야지. 그러니까 이 무력하고 진압하는 무력을 혼재시켜가지고 일어난 그 죽은 사람들에 대해서 구분 없이 영령들을 위로하고 이러다 보니까 4.3 정신이라는 말까지 나왔는데, 국무총리 추도사도 제가 보기에는 이게 4.3 사건 본질을 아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것도
반란이고. 비겁합니다.
그냥 얼고 있어요, 다.
이것도 기가 막힐 일이야. 근데 자, 이걸 이제 극복하는 데는 말이죠. 단시간에 안 될 것 같아. 이게 워낙 이 좌빨들, 좌익들이 이게 프레임을 만들어 가지고 그 위에 철갑을 입혀놨거든. 그럼 이 철갑을 녹여야 된다고? 어느 세월에 녹여가지고 그 진실에 김달섬이 주도하는 폭동에 의해서 일어난 일, 그리하여 진압군과 충돌한 것이다. 그러면 진압군에도 희생자가 있었다 이게요.
네.
그 이쪽도 희생자가 있었다 이게요. 근데 정당한 것은 대한민국 권력인 이 진압군이다 이거야. 그거.
그렇죠.
이거를 갖다가
국가 수호 권력이잖아요. 국가 수호.
국가 수호 권력을 학살군으로 명명해버려, 좌익들이. 그러니까 이걸 녹여내는 데는 아까 말씀드린 지금 제주도 주민등록 인구가 내가 확실치 않은데 한 60만쯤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75년 전에는 한 그 절반밖에 안 될 겁니다.
참, 이놈들 진짜. 네. 한 30만.
그 제주도의 지형상 자연부락 단위로 이렇게 흩어져 있고 그게 동네마다 응집력이 있으니까 거의 집집마다 희생자가 나왔을 가능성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런 제주도의 특성 때문에 그냥 뭉뚱그려 가지고 제주도민의 위령제다 이렇게 됐기 때문에 이 진실에 파고들어서 그래도 이걸 가려내야 된다 하는 거.
그럼요. 네.
김달섬이라고 실제 인물이 진두지휘한 것이 딱 기록상 나와 있는 걸 이걸 어떻게 파묻어 둘 수 있겠느냐.
네. 아, 백년 전쟁,
백년 전쟁이야.
저 좌파들이요.
예.
백년 전쟁의 프레임과 그 지네들의 그 역사 왜곡 그 프레임이 딱 있습니다. 그걸 가지고 지속적으로 전쟁을 하는데 우파가 지금까지 속수무책으로 지금 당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도 당하고 있습니다. 지금 국민의힘 지도부도요. 아, 참 안타까운 현실이죠.
그러니까 이제 그 백년 전쟁 중에는 말이죠. 100년이 앞으로 25년 남았으니까 이 진실을 밝히는 쪽이 반드시 밝혀야 될 거예요.
그렇죠.
좌익들은 이제 그런 생각인데 제주 4.3 사건하고 6.25 전쟁은 북침이란 거.
네. 네.
그 다음에 이승만은 미국의 괴뢰라는 사실.
네.
이 두 가지, 4.3 사건 세 가지인데 뭐 시간 관계상 북침이 아니고 남침이란 거는 91년 구소련이 해체되고 난 다음에 크렘국에 있던 모든 자료가 다 번역돼가 있어.
거기 나왔잖아요, 뉴스에.
그러니까 이게 80년대 이영희 씨가 기자 출신 이영희 씨가 쓴 해방 전후사 인식 해전사, 그 다음에 정한시대 논리, 여기에 이게 91년에 해체되기 이전에 이게 좌파들의 일방적인 속설을 묶어가지고 이게 4.3은 양민 학살 사건, 6.25는 북침, 이승만은 괴뢰 이렇게 해놨거든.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이 세트로 이 문제에 대해서 이 진실을 밝혀야 된다.
네. 우리도 백년 전쟁에 적극적으로 우리가 전쟁에 임해야 되겠습니다. 박찬종 변호사님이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